300 NW. Mahisha님 NW에 있어요.
네,
거기 오른쪽. 그 능선.
잠시만요. 지금 근데
뒤에서 오네.
예.
뒤에서도 있고 앞에도 있는데. 아, 잠시만.
예, 어쩔 수가 없어 이거 지금. 거기면 될 것 같아. 나무가 가려주니까 거기 있어.
뒤에서 오는 애들 잡아야 되는데.
아, 저 돌 뒤에.
예. 거기 있다, 보인다.
저 있네. 저 있다, 저 있다.
돌 뒤에.
하나 더 있어요. 하나 더.
뭐야, 이거 왜 이렇게 던져?
수류탄, 수류탄.
수류탄? 수류탄이 없어.
없어.
아,
붙어요. 죽여, 죽여. 오른쪽, 오른쪽. 돌 오른쪽.
나이스. 저 키트 빠는 중.
하나 남았어요. 하나 남았어.
하나 남았는데, 하나 남았는데.
아, 있다, 있다.
아이씨. 아이, 있어봐.
뒤로, 뒤로. 예.
킬.
샷. 올라가요, 올라가요.
오케이, 오케이. 올라가야 돼, 올라가.
Mahisha님 올라가서. 예.
네, 저 뒤에 있어, 뒤에 있어.
거기 봐야 돼.
어, 온다, 온다, 온다.
네 명이다, 저기.
저 있다. 한 명 기절?
오케이, good shot. 옳지, 하나 더. 오케이, 하나. 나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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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왼쪽, 멀리. 오케이, 거기. 왼쪽, 왼쪽, 왼쪽. Mahisha님, 300방향. 나무, 나무, 나무 쪽. 예.
아무죠? 잠깐, 구상 좀 빨고요.
예. 조심, 조심. 능선이랑 같이 봐야 돼요, 근데. 천천히, 천천히, 단발로. 오케이. 하나 남았어요, 하나.
아, 있다.
난 쟤는.